향수? 향수? 잠깐만요. 향수. 향수를 궁금, 향수가 궁금하구나. 제가 겨울 조금 추울 때 자주 뿌리는 향수만 골라서 갖고 왔어요. 올 겨울에 많이 뿌렸던 이거는 다들 아시죠? 최애 향수죠. 이거는 지금 네 병째 쓰고 있어요. 네 병. 키엘의 오리지널 머스크. 아요. 처음 막 처음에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제 피부에서 제, 저한테 이 향기가 났을 때 굉장히 좋아요. 네, 광고 아니고요. 메종 마르지엘라라는 향수, 바이 더 파이어 플레이스. 불에 약간 장작 태운 냄새, 뭐 군고구마 냄새, 뭐 그런 향이 나요. 근데 이것도 저 너무 좋아해서 겨울에 많이 뿌리고 가끔은 이 향 맡고 싶어서 침구류에도 뿌리고 잘 때도 있어요. 이렇게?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같은 브랜드 건데 레이지 선데이 모닝 이라는 향이에요. 근데 이거는 음, 제가 직접 뿌리지도 않고 침구류나 소파 그런 데 뿌려요. 맑고 깨끗한 향기예요. 막 빨래한, 이제 막 빨래하고 나온 세탁물 냄새? 근데 이거는 봄에 뿌리면 좋을 것 같은데? 그리고 이것도 다들 제가 좋아하는 향수로 알고 계실 텐데 조말론의 다크 앰버 앤 진저 릴리, 굉장히 매력적인 향, 향수예요. 약간 all black이나 음, 그런 어두운 색깔의 옷을 입고 나갈 때는 이 향수를 뿌리면 굉장히 멋있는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로에베, 이거는 우드 향이 메인이 되는 향수인데 이 향수도 좋아해서 두 개째. 처음에는 선물 받아서 쓰다가 너무 좋아서 하나를 새로 샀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톰포드의 화이트 스웨이드. 어, 대체로 다 약간 머스크 계열의 향수가 많죠. 이게 겨울에는 머스크 향을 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제가 좋아하는 향수를 많이 뿌릴 수 있어서. 네, 이렇게 겨울에 즐겨 뿌리는 향수들을 설명해 드렸는데 날씨가 따뜻해지면 또 봄에 자주 뿌리는 향수도 설명해 드릴게요. 딥티크에서는 그거 좋아해요. 플레르 드 뽀.